여당이 언론중재법 개정안을 팔월 안에 처리하겠다는 방침을 다시 확인했지만 내부적으로 거듭 속도 조절론이 나오고 강행하는 게 맞는지 고심하는 분위기도 감지됩니다. 민주당은 삼십 일 지도부 회의와 의원총회를 열어서 최종 입장을 정리하기로 했습니다. 계현우 기자입니다.
전날 워크숍에 언론중재법 처리 신중론 주문에 소집된 연석회의. 민주당 지도부는 삼십 일 본회의에서의 언론중재법 개정안 처리 방침을 재확인했습니다. 다만 당내 우려를 고려해 삼십 일 지도부 회의, 그리고 본회의 전 의원총회의 의견 수렴 절차를 거치기로 했습니다.
설득하는 노력을 더 해보고 또 의원총회 통해서 의원들의 뜻을 또 최종적으로 모으는 그런 단계는 거친다.
우려 성명이 잇따라 나온 외신 기자를 상대로 설득도 병행했습니다.
걱정되시는 거는 그 외신 보도에도 적용이 되느냐에 대한 문의가 많으신데 문체부랑 협의를 해서 어, 좀 답변을 드리도록.
당 안팎에서는 신중론이 나오고 있습니다. 청와대 이철희 정무수석은 당 지도부와의 만남에서 속도 조절 필요성을 언급했다고 복수의 의원이 전했습니다. 민주당 의원 일곱 명도 송영길 대표와 면담을 갖고 아직 사회적 공감대가 낮다며 숙의의 시간을 갖자고 했습니다. 징벌적 손해배상뿐 아니라 공영방송 지배구조 개선 등 언론개혁법을 함께 시간을 들여 처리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특히 삼십 일 본회의가 열려도 야당이 무제한 토론 필리버스터에 나서면 이달 처리가 어렵다는 점도 여당으로서는 고려 요인입니다. 국민의힘은 의원 전원이 논의해보자는 여당의 전원위원회 방식에는 선을 그었습니다.
무제한 토론을 하실 분들이 많아가지고 선정을 하는데 지금 오히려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서로 하시려고 막 신청이 막 쇄도하고 있어서.
정의당도 사회적 합의를 주문하며 국회의장에게 국회 언론개혁특위 구성을 요청했습니다. KBS 뉴스 계현우입니다.